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다른 월홉, 짧지만 어려운 월홉 타워를 깨볼 겁니다. 그럼 바로 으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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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얏. 아, 까비. 얏, 얏, 얏. 여기를 한번 가볼까요? 도전! 도전! 오, 됐다. 했다, 했다. 오이, 잠깐만. 어이, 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다시. 그럼 다시 올라가보자. 음. 오케이. 근데 어떤 사람이 평화님, 평화님 옷을 입고 있네. 제발! 제발! 오케이. 이 사람 왜 계속 여기 계시지? 잠수인가? 사다리. 나는 바로, 바로, 바로. 아. 바로, 바로, 바로. 에, 얏. 아. 왼쪽이 좀 더 어렵죠? 어? 어, 사다리 색깔 바뀌었네. 무지개로. 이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이엇! 이엇! 제발! 오케이. 아, 심장 떨렸다. 안 되는 줄 알고. 아, 뭐야? 아, 이렇게. 제발 할 수 있어. 융 할 수 있어. 화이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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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이게 좀 오래 걸리겠는데? 짧으니까. 아, 아, 뭔가 그 패턴을 알아야 돼. 약간, 약간, 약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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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잇, 잇, 잇. 어, 제발 되라. 응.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도전. 자, 후, 할 수 있다. 도전. 잇, 잇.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돼, 진짜? 아니, 약간 잘 됐으면서 왜 여기선 잘 안 되냐고. 어, 한다, 한다. 잇, 잇, 잇. 제발. 어, 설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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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벌써 깬 거야, 근데? 벌써 깬 거요? 음, 야. 왜 그쵸? 사요나라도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사요나라 해볼게요. 저렇게 짧은데. 다시 이쪽으로 가준 다음에 간 다음에 어이? 사요나라 보급. 잠깐만. <laughs> 이건 사요나라 할 수가 없는데. 어, 에라이. 어, 사연을 못했는데. 어쨌든 그러면 다음, 이게 너무 짧아가지고 다음 타워로 넘어갈게요. 네, 다음 타워로 왔습니다. 자, 여기는 컵의 난이도 월홉 차트고요. 뭐 스테이지 이는 뭐 월홉이 없고 스테이지 삼도 없네요. 회오리는 이건 너무 쉽고요. 가고 가고 오케이, 벌써 오고요. 벌써 육이고 그리고 벌써 칠이야? 어, 왜 이렇게 쉬운데 오늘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팔. 어, 저기 앞에 초록색이다. 어, 이거 설마 체크... 음, 잠깐만. 저 이거 설마 체크포인트예요? 어, 체크포인트구나. 저 밟아서 가면 되는데. 얏. 오케이. 야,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잠깐 밟은 거 맞죠? 아직까지는 쉬워요. 십이었는데 십이를 왔는데 아직까지 쉬워요. 이건 스텝식 악. 자, 다시 천천, 아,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십사고 그냥 점프하고 그리고 월업하고 월업하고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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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어, 뭐야? 바로 앞에서 떨어지는 게 어딨어. 가고 월업하고. 어? 다시 해보죠. 하고. 아니, 왜 안 돼? 아니, 타이밍 맞춰서 했잖아요. 하고. 그렇지. 하고. 그렇지. 하고 하고 가고. 조심히. 이엇. 오케이. 십오가 어렵나? 오른쪽으로 갈 수 있죠. 그럼 오른쪽으로 가면 되잖아. 왜 안 걸쳐지지? 가고. 왜 안 돼? 가고. 오케이. 이건 그냥 회오리 가면 되고 이거는 한 번 해야 돼. 한 번. 아, 이거 뭐야 이건. 한 번. 아, 할 수 있다. 한 번. 회오리. 한 번. 아, 점프를 못했어. 한 번. 한 번. 가고. 제발. 알 수, 아니, 왜 점프가 계속 안 눌러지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케이. 천천히. 하나, 둘, 셋. 이엇! 아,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할 수는 있나? 회오링. 한번 하고. 할 수 있다. 후, 시작. 어! 아, 왜 안 돼요? 안 돼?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십오에서부터 어려워지네. 야.
으이, 야, 드디어 됐다. 십육. 이런 건 쉽고요. 어? 왜 앞으로 가졌지? 좀 더 조절을 해주고. 오케이. 십칠. 십칠도 쉬워 보여요. 헷, 얏, 얏. 무지개네. 십팔. 뭐 십팔도 그렇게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네요. 일단은 계속 가보죠. 으얏! 아, 난 이런 거 약해, 이런 게. 다시. 여긴 쉬우니까. 오롭! 가고, 가고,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가야 돼? 저기. 오케이. 십구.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왜지? 나도 해봐야지. 아, 왼쪽이구나. 아, 아, 아. 할 수 있다! 화이팅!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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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오케이. 회오리만 잘하면 된다. 오케이, 클리어. 이십. 여긴 그냥 뭐 이렇게 가면 되고. 이십은 쉬웠고, 이십일, 아. 이십일, 으얏, 으얏. 오케이, 이십일도 좀 쉽고, 이십이. 아, 하필이면 왼쪽이네. 어쨌든 일단 해보자. 아, 까비. 다시 왼쪽 이번에 할 수 있다. 얏, 얏, 얏. 오케이. 이십삼.
이십이는
그냥 회오리만 하면 되는 것 같고, 그러면 이십삼 클리어. 아, 여기는 왼쪽이야. 일단 해보자, 일단 해보자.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이번엔 진짜 할 수 있다. 후, 얏, 얏, 얏. 아, 제발 요번에는 되라, 제발. 얏, 얏. 오케이, 이십오. 아니, 이건 어려운 데다 왼쪽이면 나 못하는데. 일단 시도를 해볼게요. 으얏. 아, 왜 안 돼? 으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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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얏. 자, 그냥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또 짧아가지고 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왔습니다. 여기는 그냥 월홉 스테이지 타고요. 바로 가볼게요. 뭐 여긴 쉬울 것 같은데요. 쉬울 것 같으니까 계속 이 배속 할게요.
이거는 월홉 스테이지 타워가 아닌데? 어, 이제 시작했다. 얍! 얍! 계속 가지고 월홉이 많이 안 나오네요. 월홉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월홉아 제발 나와줘. 오케이. 아니 진짜 그냥 장애물 아님?
저기 친구 있다. 하지만 난 먼저. 회오링 회오링. 근데 이렇게 쉬운 게 언제까지 나오는 걸까? 아, 이렇게 가고. 월홉이 한 이 타워의 삼분의 일밖에 없어. 오늘도 뚠뚠 개미는 뚠뚠 열심히 뚠뚠 일을 뚠뚠 하네 뚠뚠. 제작자님, 이거 월홉 스테이지 타워 맞나요? 이거 그냥 초보들을 위한 스테이지 타워 아닌가요? 뭐 할 말이 많이 없어요. 아니 근데 목소리 배속 좀 너무 웃긴 것 같은데? 다음부터는 이런 목소리 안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배속해도 원래 목소리로 해보려고 할게요. 아, 아직도 너무 느린데 여기 너무 쉬우니까 삼 배속으로 아예 갈게요. 이제 다음 타워 가는 건가? 왔다, 다음 타워. 이번엔 좀 더 어렵겠지? 아니 별로 달라진 게 없는데 그냥 똑같이 쉬운데? 똑같이 쉬운데 음. 이건 뭐야? 이거 월홉이라고? 비벼! 비벼! 아, 거울모드 거울모드가 제일 쉬운데. 어쨌든 분홍색 다음에 빨간색 아닐까? 빨간색. 아! 또 다음 타워. 뭐야? 나 거기 안 닿는데? 뭐야? 아, 여기 밟아야 되는 거였어? 중간으로. 아, 틀렸다. 왼쪽인가? 칠 스테이지만 더 가면 백이야. 화이팅! 난 고수의 길을 선택하겠어. 드디어 백이다!
이제 아주 조금씩 어려워진다. 좋았어. 근데 조금만 더 어려우면 재밌을 듯. 또 다음 타워. 다음은 초록색이네. 초록색도 아직까진 쉽다. 잠이 오려고 해. 어떡해. 나 어려운 길로 가봐야지. 예! 아, 어려워. 예! 예! 아, 어려워. 그냥 쉬운 길로. 흑. 한 백육십칠 스테이지에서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만족이다! 이러면서 보통 떨어지던데. 아, 역시 얘가 맞았군. 아니, 네 번째 타워까지 왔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쉬우면 좀 쓱. 또 이렇게 쉽게 가서 다음 타워로 가고요. 연월업이다! 당연히 월업으로 가지요. 영월업도 이제 쉽지요. 여기는 월, 염로, 여월업은 쉬워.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